안녕하세요, 포토리입니다. 포토샵이 사진 보정에 놀라운 기능을 제공해 주는 것은 맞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죠. 어, 배우기가 어렵다는 것, 그리고 많이 복잡하다는 것입니다. 포토샵의 복잡한 작업 공간을 사진 보정하기 편한 맞춤형 공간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영역을 저하고 똑같이 만드셔야 정리하기 좋습니다. 메뉴에 위쪽에요. 위쪽에 창에 보시고 창을 누르시고 작업 영역, 그리고 여기 사진 있으실 거예요. 얘 클릭하시면 돼요. 저도 지금 도구 모음이 어디로 숨어졌는데, 예, 이렇게 뭔가 안 보이는 게 있다 하시면은 창에서, 예, 도구 모음 제가 숨겨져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밑에 보면 도구 있습니다. 얘를 누르면은 이렇게 나타납니다. 중간에 뭔가를 건드리셔서 좀 바뀔 수 있어요. 여기서 재설정하면 됩니다. 사진 재설정, 사진 재설정 얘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재설정이 돼요. 패널의 위쪽에 패널 확장 아이콘 누르셔가지고 패널이 잘 보일 수 있도록 전체적으로 이렇게 펼쳐주시면 됩니다. 작업 영역이 똑같아지신 거예요. 어, 제가 호기심에 도구 모음 있죠. 얘, 얘를 한번 숫자를 세봤어요. 얘를 예, 숫자를 세봤더니 약 칠십 개 정도 되더라고요. 예, 칠십 개 되고, 이거는 패널 목록입니다. 예, 패널 목록은 약 서른, 서른여섯 개인가 되더라고요. 그럼 백여섯 개 정도의 기능이거든요. 이거 이외에 또 이제 여기 메뉴들이 또 있잖아요. 그럼 수백 가지인 거예요. 이, 이것들을 다 보면서 한다는 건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사진 보정하기 편하게끔 정리를 하시는 게 어, 상당히 중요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정리를 하시면 확실히 보기에 편하고 또 어떤 기능을 찾으실 때 편하실 거예요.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여기 도구 모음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어, 혹시라도 이 도구 모음이 분리가 안 되시는 분들은 도구 모음 위쪽에 분리를 할 수 있는 고-, 조그만 공간이 있어요. 빈 공간 아무 곳이나 클릭을 하시고 이렇게 떼면 떨어집니다. 네. 이렇게 떨어지겠죠? 요거 얘를 클릭하면 한 줄로도 되고 두 줄로도 돼요. 여기에 컬러 피커라고 해요. 맨 밑에 이제 색깔이 이렇게 있는 애가 있는데 클릭하면 이렇게 컬러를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나오거든요. 예, 한글 버전 색상 피커 위쪽에 있는 아이콘은 무조건 도구 모음 편집 아이콘입니다. 간혹 이, 이 도구 모음 편집 아이콘이 안 보이시는 분들은 다른 툴이 선택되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어떤 툴이든 상관없어요. 그냥 꾹 누르시면은 위쪽에 도구 모음 편집이 보입니다. 얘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네, 도구 모음이 있고 추가 도구가 있어요. 도구 모음은 현재 화면에 보여지는 도구 모음들이고 추가 도구가 숨겨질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얘들을 이렇게 옮겨야 돼요. 얘들 하나하나 하면은 이제 화나겠죠. 묶음으로 이렇게 옮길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나하나 하시면은 파란 사각형이 한 목록마다 만들어지는데, 이쪽에서 조금만 더 올라가시면 이게 네 개의 묶음이 한 번에 선택이 되게 되어 있어요. 한 번에 선택을 해서 클릭 드래그해서 한 옮길 수가 있습니다. 네. 처음에는 이 목록들을 다 일단 빼세요. 이렇게 어, 이렇게 한번 빼보겠습니다. 그때 이 목록을 최대한 위쪽으로 이렇게 빼주세요. 이렇게 순화되면서 밑으로 내려가게 돼 있으니까 남겨지는 목록들은 손도구, 돋보기, 브러쉬 세 개만 남길 거예요.
나머지 툴들은 수업을 해가면서 하나하나 추가를 해가도록 하겠습니다. 브러쉬를 한번 찾아볼까요? 브러쉬는 이제 붓 모양으로 되어 있거든요. 여기 있네요. 브러쉬 도구. 얘를 클릭 드래그해서 가져옵니다. 그래서 완료하면은 네, 이렇게 돼 있죠. 아까하고는 틀리죠? <laughs> 보시는 게. 네, 딱 네 개만 나왔어요. 이게 네 개만. 네, 네 개만 나왔는데 네 개 중에서도 옆에 있는 얘 같은 경우는 도구 모음 편집이 나옵니다. 자, 클릭하면 여기 들어가죠. 자, 이제 이 선택되어진 얘들만 남았는데 내가 실수로 얘들이 또 이쪽으로 오면은 이제 화나잖아요. 열받잖아요. 이 세 개만 골라진 이 도구 모음을 저장을 합니다. 어디로 하냐면은 사전 설정 저장이 있어요. 누릅니다. 누르면 포토샵에서 경로가 이렇게 보이거든요. 이렇게 이름을 써서 넣으시면 돼요. 저는 돋보기 손 브러쉬라는 이름으로 이미 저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취소를 하겠습니다. 예, 저장을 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혹시라도 기본값으로 복원이 필요하다 하시면 얘를 누르시면 이렇게 기본값 복원이 다 돼요. 이렇게. 예, 그러면 아까와 같이 이렇게 복잡한 도구 모음이 보이겠죠? 누르고 도구 모음 편집. 자, 이제 로드를 해보는 거예요. 아까 저장했죠? 이건 로드입니다. 예, 로드해서 만들어 놓은 돋보기 손브러쉬에서 불러오게 하면은 짠, 네, 이렇게 세 개만 보여주게 되죠. 완료를 하면은 네, 도구 모음이 정리가 된 것입니다. 네, 패널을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패널 목록을 다 빼겠습니다. 패널 뺄 때는 이 이름을 클릭하시면 돼요. 클릭 드래그하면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다 빼시는 거예요. 이렇게 빼는데, 자, 작업 내역, 액션, 아, 순서대로 할까요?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자, 처음에 빼실 거는 속성입니다. 속성. 속성 찾으셔서 속성 이렇게 맨 옆으로 빼세요. 네, 옆으로 빼시고, 그 다음에 빼실 것은 레이어, 레이어 네, 이렇게 빼시고, 이제 내비게이터라고 이렇게 빼시고, 그리고 어, 정보 이렇게 뺄 거예요. 정보. 그 다음에 막대 그래프 있습니다. 막대 그래프, 작업 내역, 액션, 채널 빼겠습니다. 채널 이름만 클릭해서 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들이 잘못 나왔다. 그냥 얘들은 닫아주시면 돼요. X자. 네, X자 누르셔도 되고, 네, 패널 이름 우클릭하셔서 닫기 하셔도 됩니다. 닫기, 네, 닫기. 자, 됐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 지금 몇 개가 있느냐? 속성, 레이어, 내비게이터, 정보, 그 다음 막대 그래프, 작업 내역, 액션, 네, 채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둘, 넷, 여섯, 여덟 개의 패널만 가지고 앞으로 사진 보정을 하겠습니다. 처음에 할 거는 내비게이터, 얘를 이름을 클릭해서 화면의 끝으로 붙이세요. 그냥 마우스가 가다가 탁 걸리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근데 그냥 끝으로 미세요. 그러면은 파란 띠가 생겨요. 자, 그 밑으로 이름을 클릭해서 옆에 띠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번에는 밑으로 가는 거예요. 밑에. 자, 밑에 띠, 파란 띠가 이렇게 보이셔야 돼요. 예, 보이시죠? 이렇게 되면은 밑에 얘가 이렇게 합쳐지는 거예요. 그 다음 정보. 자, 정보 이름을 클릭하시고 막대 그래프 이름에 같이 겹치세요. 겹치시면 바로 옆으로 붙어요. 그리고 이제 작업 내역이 있어요. 작업 내역을 또 밑으로 붙입니다. 예.
그리고 액션을 작업 내역 이름과 겹치게, 채널을 작업 내역 이름과 겹치게. 이들의 또 순서를 클릭해서 이름만 바꿀 수도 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순서를 어떻게 하시느냐, 작업 내역 액션 채널이 되게끔 하시면 됩니다. 속성을 옆으로 이렇게 붙여 놓습니다. 레이어를 속성의 밑으로 해서 넣도록 할게요. 음, 마우스 커서가 이 패널과 패널 사이 이렇게 가면은 커서 모양이 이렇게 화살표로 바뀌어요. 그죠? 네, 그럼 크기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조절하셔가지고 어, 이 어딘가요? 막대 그래프와 내비게이터에서 최대한 막대 그래프 위쪽으로 갈 수 있게끔 올리세요. 그 다음 작업 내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최대한 위로 올리시고, 자, 레이어는 작업 내역 쪽에 맞추시면 될 거예요. 나중에 속성 패널에 좀 내용이 조금 더 나오게 돼 있어서 레이어가 너무 올라가면은 속성 패널의 내용을 좀 가리게 되더라고요. 불편할 수 있으니까 요 정도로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도구모음 아까 했던 애 있죠. 얘는 클릭해서 그대로 옆에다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그리고 두 줄 있는 것보다는 한 줄로 보셔도 편하니까 이렇게 한 줄로 해 놓으시면 되겠죠. 이 상태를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창 보셨잖아요. 창에 보시면은 여기 작업 영역에 어, 새 작업 영역 얘를 눌러주시면 돼요. 누르시면은 이렇게 뭐 옵션 창이 떠요. 뜨면은 사진 수업, 네, 이렇게 하셔가지고 그냥 엔터 하시면 안 되고, 저희가 도구 모음도 정리했습니다. 그러니까 도구 모음도 같이 저장을 하겠다는 의미예요. 메뉴하고 바로가기 키도 이것도 같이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름 정하신 다음에 저장을 누르시면 됩니다. 정리정돈, 네, 이름 썼습니다. 사진 수업 정리정돈 썼죠. 저장 누를게요. 자, 그리고 여기 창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확인해 보면은, 네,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네. 사진 수업 정리정돈 이렇게 떠 있죠. 네. 이름이 마음에 안 든다. 작업 영역 삭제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삭제를 하고자 하는 그 작업 영역의 이름이 클릭되어 있으면 안 되고 다른 애가 클릭되어 있어야 돼요. 지금부터 사진 수업 정리정돈을 지우겠습니다. 네, 그래서 사진 수업을 클릭해 놓고 그리고 작업 영역 삭제를 누릅니다. 그럼 여기 옵션이 이렇게 뜨죠. 자, 그러면 삭제, 뭐를 삭제할 거냐? 네, 사진 수업 정리정돈, 네, 얘를 삭제를 하겠습니다. 삭제, 예. 네, 그러면은 창에 작업 영역에, 네, 없어졌죠. 지금 한 작업은 이제 사진을 보정하시는 분들한테 화면을 보기에 쉽고 찾기 쉬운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설정을 해드린 거고, 어, 제 거 강의를 보시는 게 편하시다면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앞으로 어, 저하고 같이 하나하나 채워가시면서 강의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다른 분 강의도 또 보실 수가 있잖아요. 다 리셋을 하시면 돼요. 분들 거 보시기에 이제 불편함이 없으시겠죠. 나의 수준에 맞는 작업 영역을 만들어 놓으시면은 편리하게 포토샵을 사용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